가수 겸 뮤지컬 배우 에녹과 그의 여자친구 정현의 사랑 이야기는 최근 KBS 뉴스에서 대대적으로 보도되며 큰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열애설로 시작된 이 이야기는 시간이 지날수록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며 마치 드라마 속 한 장면처럼 흥미롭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시청자들뿐만 아니라 KBS 뉴스 편집팀마저 그들의 로맨스를 세밀하게 다루며 더욱 특별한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에녹은 그동안 여러 소개팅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자신의 연애사를 공개해왔지만 진정한 사랑을 찾지 못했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수차례 실패한 만남과 그로 인해 퍼진 여러 부정적인 소문들, 심지어 그의 성적 지향에 대한 의혹까지 더해져 그는 한때 바람둥이라는 오명을 쓰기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가 여러 여성과 동시다발적으로 연애를 한다는 소문을 믿었고, 이는 그의 이미지에 상당한 타격을 입혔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달라진 것은 정현이 등장하면서부터였습니다. 정현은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지적이고 매력적인 의사로 에녹의 인생에 커다란 변화를 가져온 인물입니다. 그들의 만남 이후 에녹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더 이상 바람둥이라는 오명을 뒤집어 쓰지 않았고, 이제는 오직 정현만을 바라보는 순정적인 모습으로 변모한 에녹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KBS 뉴스의 편집자들은 이들의 관계가 단순한 열애설에 그치지 않고 서로를 향한 진정한 사랑의 증거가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에녹의 전혀 다른 연애 태도, 그리고 정현의 헌신적인 모습은 그들을 신랑수업 프로그램에서 가장 인기 있는 커플로 만들었으며 시청자들은 이들의 다음 이야기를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정현과의 만남은 에녹의 부정적인 이미지를 완전히 지우는 계기가 되었고 그에게 새로운 시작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정현은 단순히 에녹의 연인으로서가 아니라 재능 있고 존경받는 의료 전문가로서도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한 명은 연예계의 스타, 한 명은 의료계의 전문인이라는 이색적인 조합은 이들의 이야기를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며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KBS 뉴스의 편집자는 이 커플의 성공 요인이 단순히 에녹의 명성에만 있지 않다고 평가했습니다. 정현이라는 여성의 등장, 그리고 그녀의 인격적 매력과 직업적 성취가 이들의 이야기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두 사람은 이제 단순한 연애를 넘어서 연예계에서 진정한 로맨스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에녹과 정현이 공식적으로 교제 사실을 인정하고 그들의 사랑을 공개할 날을 기다리며 기대에 차 있습니다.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한 스캔들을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감동적인 이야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